받고 있는 신인 김도영. 2-2 들어올렸습니다. 높게 뻗어가는 타구 좌익수 워닝 트랙 근처까지 날아갑니다. 중견수 좌익수 그 사이에 볼이 떨어집니다.
오!
김도영은 바람처럼 2루를 돕니다. 3루까지 파고듭니다. 롯데자이언츠의 아쉬운 수비, 김도영은 그 틈에 3루까지 들어갑니다. 이 타구가 이닝의 종료를 알리지는 못했습니다. 주자 3루.
자, 지금은 서로 밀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전준우 선수가 먼저 콜을 했는데, 그러니까 황성빈 선수가 달려오면서 지금 콜 플레이가 이루어졌거든요.
네.
그랬으면 중견수가 우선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끝까지 잡아줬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밀었어요.
아하. 두 선수가 모두 서로를 쳐다보는 사이에 타구는 그 사이에 떨어졌고요. 김도영 선수는 3루까지 내달리는 데 성공을 합니다. 자, 이게 주중 시리즈에서 보여줬던 모습과는 정반대의 모습들이 일어나고 있네요.
아, 그렇습니다.
예. 롯데자이언츠의 아쉬운 수비가 나왔습니다. 2-4 주자는 3루입니다.